안녕하세요. 오늘의 레시피입니다. 옛 음식을 만들어 볼 건데요. 민서씨, 오늘 메뉴가 뭐죠?
김치 레시피입니다. 배추 한 통, 무 한 개, 대파 사 대, 마늘 한 뿌리, 생강 한 토막, 고추 가루 한 컵, 멸치액젓 한 컵, 천일염 한 컵, 설탕 두 큰술. 먼저 배추를 씻고 손질 후 네 시간 소금물에 담궈줍니다. 무, 대파, 마늘을 씻은 후 채 썰어줍니다. 생강은 껍질을 깨끗하게 긁어내고 얇게 썰어줍니다. 소금에 절인 배추를 깨끗한 물에 헹구어 소금물을 제거한 후 물기를 꼼꼼히 짜줍니다. 큰 볼에 손질한 재료를 넣고 고춧가루, 멸치액젓, 천일염, 설탕을 넣어 골고루 섞어줍니다. 섞은 재료를 용기에 담아줍니다. 발효가 충분히 진행된 후 냉장고에 보관하면 더 맛있는 김치가 완성됩니다.
김치는 밥이랑 먹어도 맛있고 다양하게 요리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배부른 점심시간 김치찌개에 소주잔. 나는 맛있는 김치랑 찍어 넣어서 즐거워. 김치 먹으면 미친 듯 난 춤을 춰 춰. 매운맛도 좋아. 나의 입안에 김치의 시원함에 내가 깜짝 놀라 싱글벙글 웃으며 세상을 휘둘러. 김치야 김치야 매운맛으로 김치야 김치야 세상을 즐겨. 김치야 김치야 모두 함께라면 김치야 김치야 이 세상 행복해.